해, 지금이야.
지금? 준비된 거예요?
됐어, 됐어.
준비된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뭐 의류를 하나 살려고 해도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있잖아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또 핸드폰 하나를 살려고 해도 성지를 찾아다니잖아요. 핸드폰을 어디서 저렴하게 구매할까, 이런 성지를 찾는단 말이에요. 오늘부터요, 킹카에서요, 중고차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자, 의류로 따지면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자, 킹카 특가로 오늘부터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우리 형님 누님들도 힘들고 저희 중고차 시장도 매우 힘듭니다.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킹카에서도 저렴하게 오늘부터 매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넘버2님! 자, 자, 넘버 3님, 넘버 4, 넘버 3라니까요.
넘버 2! 오.
3야?
예, 그냥 뭐 일단 그냥 하시고.
넘버 3.
자, 오늘부터요, 중고차를요, 허벌나게,
형이잖아요.
징하게, 억수로? 졸라 재미없네. 자, 오늘부터요, 허벌나게, 징하게, 억수로 팔랑게요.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부터 중고차 프라이데이가 시작됩니다. 함께 가시죠. 요, 완전 미쳤다. 와, 대박. 우후후후후. <laughs> 자, 어우, 후진 한번 넣어볼까? 와, 이거 너무 승차감이 좋은데, 이거? 와, 미쳤다. <laughs> 자, 하차감 어때? 와, 그치.
와, 하차감 미쳤는데요?
야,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 20km 나온다는.
와, 장난 아닌데? 오, 20km. 어디까지 앉을 거야?
<laughs> 자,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추가 옵션만 무려 450만 원이 추가가.
450만 원.
예. <laughs> 자, 너무 부담스럽게 하지 마. 아, 힘들어 죽겠네. 자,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 거기에 하이브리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우.
근데 완풀이에요. 신차가가요, 5,823만 원.
오, 겁나 비싸네.
<laughs> 근데 중고차에서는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지요. <laughs> 자, 오늘 이 차량 보러 가실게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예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는 7세대 모델입니다. GN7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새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도요, 아주 핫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연비까지 너무나도 좋은 하이브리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다 요새 날씨 많이 좋아졌잖아요. 날씨 너무 따뜻해요. 자, 우리 형님들 뚜껑 열고 다니시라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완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추가 옵션만 무려 450만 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커튼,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거기에다가 하이테크 패키지 하나도 빠짐없는 완풀 옵션이고요. 자, 블랙 잉크가 하나 아쉽긴 한데요. 그건 호불호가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라운 시트가 더 좋더라고요. 자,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도 적용되어 있는 아주 멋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고요. 보험 이력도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스펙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2023년형이고요. 2023년 1월에 출고된 현대의 그랜저 GN7 1.6 하이브리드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최상위급 등급의 차량답게 옵션 너무나도 빵빵합니다. 거기에 또 추가 옵션까지 많이 장착을 해놓은 차량이라서 옵션은 진짜 뭐 남부럽지 않을 만큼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차량 상태도 너무나도 끝내줍니다. 자, 빠르게 전면 유리 상태 설명드리면요. 와우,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크게 돌팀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후드 부분이죠. 후드 부분도요. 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야, 돌팀 현상 거의 안 느껴지고 있고요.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샘리슨 호리즌? <laughs> 아, 영어 힘들어. <laughs> 자, DRL도요, 너무나도 이쁘잖아요, 이 차량이요. 자, 밑에 쪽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캘리그라피 전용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와우, 너무나도 이쁩니다. 딱 보면은 야, 나는 최고급 차야 라는 걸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밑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에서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한 20~30% 정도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미세한 주차 흠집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영상에서는 잘 티도 안 날 정도의 미세한 흠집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와, 진짜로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우, 또 제가 아까 하나 빼먹은 게 있네. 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형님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승차감 때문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또 요게 추가 옵션으로 한 130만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뜬금없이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도어 쪽 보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PPF 시공도 해놓으셨어요. 생활 필름 적용을 해놨고요. 뒷도어 쪽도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자, 쿼터까지요. 외판 상태는요, 따봉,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아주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피넬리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요 모서리 부분으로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랜저 GN7 차량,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었습니다. 제가 크게 고지해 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와우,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뭐 이런 데는 뭐 스티커도 아직 제거를 안 하셨네요. 또 안쪽으로 트렁크 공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오, 이렇게 타이어 수리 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제대로 올라가네. 자, 그럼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전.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으로 주차 흠집이 있습니다. 와우, 이건 안 되겠는데요? 저희가 이 부분은 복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휀다 부분은요, 깔끔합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요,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오, 자, 쿼터까지요. 따봉. 외판 상태요, 진짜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거나 뭐 아파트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또 문콕 당하기 일쑤인데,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어디다 짱 박아 놓으신 것 같아요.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 야, 이것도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저희가 또 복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보험 이력도 영원, 그리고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와우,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입니다. 올양호 차량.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은 아직 제조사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0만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 있다 말씀드리고요. 실내가 너무 예뻐요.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완풀 옵션이잖아요. 자, 옵션 보러 가볼게요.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진짜 너무 화사하지 않아요? 자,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GN7 차량 공간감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착좌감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쑥 들어가 가지고요, 허리를 쫙 감싸주거든요. 야, 너무나도 좋은 착좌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요, 저 공간감은요, legroom, 자, 헤드룸 아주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 C핀 충전 단자 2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공간 한번 볼까요? armrest 공간에는 이렇게 앞쪽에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armrest 안쪽으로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키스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으로 전동 커튼을 또 이게 추가 옵션을 해놨어요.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간지거든요. 이거 다 닫히는 거 봐봐요. 이게 또, 야, 너무 이쁜데요? <laughs> 자, 그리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스티커도 다 제거를 안 했어요. 거기 스티커 자세하게 보여드려봐. 구매하시면 또 이게 스티커 띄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 밑에 쪽으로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도어 트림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매트도 깔려 있고요. 천정은 또 스웨이드로, 와, 고급스럽게 또, 그리고 개방감 좋은, 또 날씨 좋을 때 또 파노라마 썬루프 딱 열고 open airing 느껴야 되잖아요. 자, 큼지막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적용돼 있는 완풀 옵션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말이 너무 많다고 또 욕먹겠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생활 PPF도 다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 짜잔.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윈도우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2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차일드 락 버튼하고요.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 볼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당연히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시트 쪽에 보시게 되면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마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원터치로요, 또 운전을 하시다가 좀 피곤할 수 있잖아요. 그럼 한숨 잘 수 있잖아요. 자, 옆길에 갓길에 세워놓고 이렇게 원터치로 딱 눌러주시면은, 오, 이렇게 원터치로 이렇게 딱 동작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안마 시트까지 딱 이용해 보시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타볼게요. 아이고.
일어나, 일어나.
<laughs> 어디서 반말이야? <laughs> 근데 시원해요, 형님들. <laughs> 야, 지금 다시 원상 복귀하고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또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니까 또 운전하시다 피곤하실 때는 조금 쉴 수도 있는 여유를 찾기를 바랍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리셋 버튼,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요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지문인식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당연히 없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으면 우리 형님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얘도 원터치로 이렇게 다 가능해요. 원터치로 이 상태가 되기 때문에 뭐 조작하기 한 번, 두 번, 막 세 번, 네 번 이렇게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운행하시다 보면 옆좌석에서 많이 주무시잖아요. 그럴 때 편리하게 이렇게 원터치로 딱 눌러주시면 취침 모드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와우, 진짜 실내 딱 탑승해가지고 시동 걸면은 얘 세레모니 나오잖아요. 와, 너무나도 이쁘거든요. 쫙 물결처럼 그냥 막 지휘를 하는 거죠. 막 차 안에서. <laughs> 자, ambient도요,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또 요 마크 하나로면 끝날 것 같아요. 캘리그래피 전용, 와우, 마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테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한번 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은 정확한 주행거리는 65,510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적용되어 있어가지고 이쁜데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뒤쪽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재밌게 하시라고 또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자, adaptive cruise control, 현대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고요. 뭐 차선 유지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와우. 이제 우리 형님들이 장거리 주행할 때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이렇게 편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으니까 또 운전하시는 분들 감성이 넘치잖아요. 밤에 이렇게 노을 질 때 딱 연인과 가족과 같이 함께 운전하시면서, 야, 이 사운드가 이게 장난 아니더라고요. 웅장해요, 진짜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은 이렇게 밑에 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또 계기판도 이쁘게 변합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요 안쪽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여름철, 겨울철에 또 이제 시동 먼저 걸어 놓고 이제 공조장치 조작해서 탑승하시기 전에 환경을 조성을 해 놓잖아요. 뭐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우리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아주 선호하시더라고요. 이제 왜냐면은 날씨 더운 날 차 밖에 세워놨는데 딱 타면 덥잖아요. 근데 이거 블루링크 이용해서 또 이용해 보시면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빌트인 캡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SOS 버튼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냥 여기 온 김에 그냥 썬루프도 한번 해버릴까요? 자, 썬루프도, 자, 썬루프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와, 하늘도 너무 이뻐요, 진짜. 지금 이제 한 7시 넘어가나? 7시 넘었네요. 7시 넘어가지고 노을이 지기 시작하는데 너무 이뻐요, 하늘. 와, 진짜 파노라마 썬루프 딱 열고, 와, open airing 즐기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화려한 ambient, 그리고 이런 디자인이 너무나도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쪽은 다 디지털로, 디지털. <laughs> 자, 운전석 쪽 통풍, 그리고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커스텀 모드, 노멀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터치감도 좋아요. 상당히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 청정 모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공기 청정 모드 실행해 놓고 방구 끼면은 이제 창문 가끔 열리거든요. 그러면 또 고장난 줄 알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은데 고장난 거 아닙니다. 자, 어우, 기능이 너무 많아, 기능이. 어우, 나도 헷갈리네. 자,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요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원터치로 시원하게, 따뜻하게, 쾌적하게. <laughs> 야, 기능이 너무 많은데요. 자, 거기에다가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C핀 단자, 그리고 C핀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요 살균 작용 들어가잖아요. 여기 살균 작용, 그죠? 살균 작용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제 손 살균 좀 해야 돼. 손 살균. <laughs> 자, 손 살균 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살균 작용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큼지막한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키도 저희가 여기서는 두 개 보여주고 있지만 카드키 포함해가지고 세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중고차 구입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잘 챙겨주셔가지고 세 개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주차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리모컨으로 이제 요새 이제 아파트 주차 공간 좁고 뭐 마트 같은 데 갔을 때 주차해 놓고 이제 짐 실을 때 이렇게 무선으로 쫙 쫙 빼시면 돼요. <laughs> 자, 그리고요, 암레스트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고요. 또 이렇게, 어우, 제가 around view 모니터를 안 보여드릴 뻔했네요. 와, 하늘 너무 예쁘다 진짜로. 야, 이렇게 column식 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놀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around view 적용됐으면 뭐 주차할 때도 편하지만 이제 좁은 골목길 지날 때 아슬아슬한 공간 있잖아요. 이게 지날 때 달까 말까 아슬아슬할 때 이 around view 모니터 켜놓고 또 주행하시면 너무나도 편리해요. 이게 또 저는 잘 몰라요. 잘 안 써봐가지고. 근데 이제 써보신 분들은 around view 없으면 너무나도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차는 around view까지 <laughs> 적용되어 있습니다. 말 많다고 막 진짜 인상 찌푸리고 그러기 없기. <laughs> 자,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노을도 너무나도 이쁘게 지고 있고요. 자, 신이 납니다. 신이 나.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 GN7이었고요. 추가 옵션만 무려 450만원이 추가돼 있는 블랙 잉크 하나 빠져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었고요. 자, 1인 신조로 단순 교환도 없고 보험 이력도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퓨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자, 디지털 계기판에 너무나도 이쁜 옵션 풍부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형이고요. 2023년 1월에 출고된 그랜저 GN7 1.6 하이브리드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하얀색 그랜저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4.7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신나는데요? <laughs> 자, 옆에 보이는 그랜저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너무 웅장하지 않아요, 형님들? 너무 이뻐.